네, 안녕하세요. 저는 26살 32회 공인중개사 시험에 합격한 조한나입니다. 공부한 기간은 3개월 정도입니다. 그리고 제가 수강 신청한 강의는 평생 환급반입니다. 처음에 공인중개사 시험 준비를 할 때 전화 상담을 했습니다. 그때 그 자격증을 보유하고 계신 조희돈 학습실장님께서 굉장히 친절하게 상담을 해주신 덕분에 결정하게 되었습니다. 우선 평생 환급반을 끊었을 때 처음 기본 입문 강의부터 문제풀이, 그리고 모의고사, 그리고 마지막에는 적중 예상 문제까지 모든 강의를 다 포함하고 있어서 제가 원하는 강의를 선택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습니다. 다양한 교수님의 강의를 모두 접해볼 수 있어서 굉장히 그게 편리했습니다. 저는 처음에 합격 수기를 보았을 때 다들 공법이 굉장히 어려운 과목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막연한 두려움이 있었는데요. 공법 강의로 한종민 교수님의 수업을 들었습니다. 그때 굉장히 쉽고 이해가 쉽게 설명을 해주신 덕분에 공법이라는 과목을 좋아하게 됐고 좀 강점으로 시험장에 들고 갈 수 있었습니다. 저는 핵심 요약서로 공부를 했는데요. 그때 핵심 요약서를 한번 읽고 문제를 풀었을 때 바로 적용 가능하게끔 공부를 할 수 있었습니다. 이론 강의를 수강한 다음에는 기출문제집을 공부했습니다. 기출문제집을 처음에 답 지문 위주로 우선 눈으로 훑어보고 한 3회, 4회 정도 전 과목을 훑어본 다음에는 틀린 지문을 옳은 지문으로 바꾸는 그런 과정을 거쳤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는 종이 한 장에다가 기출문제집을 보면서 외워야 하는 암기사항이나 헷갈리는 부분 이런 것들을 모아서 나만의 메모패드를 만들었습니다. 그렇게 만든 메모패드를 식사 시간이나 이동 시간 그리고 시험장에서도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. 제가 합격한 이후에 환급을 받으려고 12월 1일쯤 환급 신청을 했는데 12월 달 안에 바로 전액 환급이 되었습니다. 가족여행을 다녀왔습니다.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얻고 그리고 가족들과 즐거운 추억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. 제가 3개월이라는 기간 동안 공부를 해봤을 때 한 달, 두 달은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. 그리고 이동 시간이나 식사 시간을 활용해서 공부를 할 때 더욱더 암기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. 제가 시험 직전에 보는 전국 모의고사를 응시를 했는데 그때 점수가 한 30점 정도로 나와서 살짝 절망도 했지만 아직 시간이 남아있다고 긍정적으로 생각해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차근차근히 공부를 이어나갔습니다. 시험에 임박했을 때 동차 합격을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왔었습니다. 그럴 때 흔들리지 않고 처음에 목표했던 바를 끝까지 밀고 나간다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